어, 막 어디 편 이겨라, 어디 편 이겨라고 어 이렇게 할 때 어떻게 하죠? 화이팅! 이렇게 하죠. 어, 화이팅 한번 해볼게요. 음, 올해 화이팅. 자, 오른손 짝, 왼손 짝, 양손 짝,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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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 번 외쳐볼게요. 어, 외주셔야 돼. 기운이 막 나게. 음, 음. 그게 보약보다 더 좋아요. 자, 다시 해볼게요. 오른손 짝, 왼손 짝, 양손 짝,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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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화이팅은 우리나라 말이 아니죠. 어, 어. 화이팅은 영어예요, 영어. 어. 저희 우리나라 말로 응원할 때 쓰는 말이 있어. 아자! 이렇게 말했어. 자, 양손을 꽉 쥐고 아자! 해볼게요. 어. 기운이 갑자기 이렇게 쫙 생겨. 어, 어. 준비. 아자 해볼게요. 준비. 시작. 아자! 오, 잘하셨어요. 응. 우리 아자 아자 세 번 해볼게요. 오른손 짝, 왼손 짝, 양손 짝, 아자, 아자, 아자. 오, 아까보다 오, 점심도 먹었는데 기운이 막 생겨. 어. 자, 이제 날씨가 가을이 돼서 점점 음, 서늘해지고 있어요. 그럼 저희가 반팔을 입었다가 어, 점퍼나 겉옷을 입죠. 그때 작년에 입었던 옷에서 만 원짜리가 주머니에서 나왔어. 어, 그때 저희 뭐라고 그래요? 아싸! <laughs> 아싸! 그죠? 어, 기분 좋을 때. 음. 제가 이제 강사들을 어, 가르쳐요. 음. 선생님들을 교육시켜요. 그럴 때 박수 준비! 그러면 선생님들이 아싸! 이렇게 해주세요. 저희도 아싸 한번 해볼게요. 어, 젊어지는 기분으로 아싸! 이렇게 준비. 오른손 짝! 왼손 짝! 양손 짝! 아싸! <laughs> 잘했어, 잘했어. 응, 응. 자, 어. 왼손을 들고 왼손, 왼손, 어, 왼손을 들고 오른손 가슴에 이렇게 얹어서 폼나게, 폼나게, 어, 어, 폼, 폼 멋, 멋, 멋지게 이렇게 멋있게, 아유 나 폼 좀 나 이렇게 할 때 옷 멋있게 입었을 때 폼나게 그러죠. 음. 왼손을 오른손 가슴에 두고 두드리면서 폼나게 폼나게 어, 해보실게요. 준비 시작. 폼나게 폼나게. 그 다음에 오른손을 어, 왼손 가슴에 대고 멋있게 멋있게 해볼게요. 시작. 멋있게 멋있게. 오, 오, 오. 그 다음에는 양손을 쭉 펴고, 어, 양손을 쭉 펴고 어, 우리 춤추는 거야. 엄지척, 엄지척. 어. 엄지죠, 엄지, 엄지. 엄지척, 엄지척. 음, 음. 다시. 어, 이따 그것도 할 거야. <laughs> 퐁당퐁당 부르시고 싶구나. 어. 자, 자, 해볼게요. 다시 시작. 왼손을 오른손 가슴에 두 번 두드리면서 폼나게 폼나게 멋있게 멋있게 양팔을 쭉 펴고 엄지척 엄지척 폼나게 폼나게 멋있게 멋있게 어깨를 흔들며 엄지척 엄지척 폼나게 폼나게 멋있게 멋있게 양발을 구르며 엄지척 엄지척. 처음부터 쭉 해볼게요. 음. 처음에 어떻게? 양팔을 쭉 펴고 엄지척 엄지척. 그 다음 어깨를 흔들면서 엄지척 엄지척. 그 다음 세 번째는 양발을 구르고 엄지척 엄지척. 음, 음, 음. 체조라고 생각하고 하시면 돼요. 자, 자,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준비. 왼손에 오른쪽 가슴에다가 두드리면서 준비 시작. 폼나게 폼나게 멋있게 멋있게 양팔을 쭉 펴고 엄지척 엄지척 폼나게 폼나게 멋있게 멋있게 어깨를 흔들며 엄지척 엄지척 폼나게 폼나게 멋있게 멋있게 양발을 구르며 엄지척 엄지척. 어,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음. 자, 박수를 한번 쳐볼 건데요. 박수가 몸에 좋은 건 어, 저번에 어르신이 말씀해 주셨어. 어, 박수를 한번 쳐볼 거예요. 음. 자, 이쪽. 음. 여기가 이쪽이야. 이쪽. 어. 짝. 그다음 저쪽. 짝. 앞쪽. 그 앞쪽은 손가락을 이렇게 두 번째 손가락을 집게 집게. 어, 검지 검지 손가락을 앞으로. 어. 앞쪽. 짝. 그 다음에 뒤쪽 할 때는 엄지 손가락을 이렇게 자기 쪽으로 뒤쪽. 짝. 어, 다시. 어. 이쪽. 짝. 저쪽. 짝. 앞쪽 할 때는 검지로 앞쪽. 짝. 어. 뒤쪽 할 때는 엄지로 뒤쪽. 짝. 어. 이쪽, 저쪽, 앞쪽, 뒤쪽, 짝, 짝, 짝. 어, 쉽죠? 어, 다시 처음부터 해볼게요. 준비, 시작. 이쪽, 짝, 저쪽, 짝, 앞쪽, 짝, 뒤쪽, 짝, 이쪽, 저쪽, 앞쪽, 뒤쪽, 짝.
짝. 어. 저희 방향을 얘기할 때 뭐라고 얘기하죠? 동서남북이 어디야? 그러죠. 어. 요거 똑같이 동서남북으로 한번 해볼게요. 음. 동쪽 짝, 서쪽 짝. 그럼 그 다음에? 그쵸. 남쪽 짝. 그 다음에 어디죠? 어. 북쪽 짝. 동쪽, 서쪽, 남쪽, 북쪽 짝, 짝, 짝. 어, 좀 어려워졌어. 자, 동서남북 다시 해볼게요. 준비 시작. 동쪽 짝, 서쪽 짝, 남쪽 짝, 북쪽 짝, 동쪽, 서쪽, 남쪽, 북쪽 짝, 짝, 짝. 어, 이제는 이쪽 저쪽 하고 동서남북을 같이 어, 길어졌어. 근데 외우실 수 있죠? 하실 수 있어. 아까 너무 잘하셔. 응. 점심을 잘 드셨나 봐요. 점심을 잘 드셔서 이게 좋은 영양소가 머리로 막 갔어. <laughs> 그래서 지금 머리가 너무 좋아졌어. 어. 자, 이쪽 저쪽부터 해볼게요. 준비 시작. 이쪽 짝, 저쪽 짝, 앞쪽 짝, 뒤쪽 짝, 이쪽 저쪽 앞쪽 뒤쪽 짝, 짝, 짝. 동쪽 짝, 서쪽 짝, 남쪽 짝, 북쪽 짝, 동쪽, 서쪽, 남쪽, 북쪽 짝, 짝, 짝. 이제 두 배로 빨리. 응, 두 배로. 어, 두 배로 빨리. 준비. 두 배로 하면 두 배로 어렵겠죠? 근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준비 시작. 이쪽 짝, 저쪽 짝, 앞쪽 짝, 뒤쪽 짝, 이쪽, 저쪽, 앞쪽, 뒤쪽 짝, 짝, 짝. 동쪽 짝, 서쪽 짝, 남쪽 짝, 북쪽 짝, 동쪽, 서쪽, 남쪽, 북쪽 짝, 짝, 짝. 어, 잘하셨어, 잘하셨어. 응. 자, 일, 이, 그 다음에 뭐죠? 삼, 그 다음에 사, 오. 오. 자, 펼 때도 일, 이, 그 다음 삼, 그 다음 사, 어, 얘는 잘 안 줘. 그 다음에 오, 어, 이게 오죠. 음. 이거는 손이에요, 손, 손. 그죠? 양손이죠? 손, 오, 공. 음, 음. 공 할 때는 주먹을 쥐고 앞쪽으로 착 당겨요. 음. 손, 이게 손이죠? 오, 이게 오죠? 공은 앞쪽으로 착 당기면서 공. 어, 다시 해볼게요. 준비, 시작. 손, 오, 공. 다시 시작. 손, 오, 공. 음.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손오공이 누군지 알죠? 어. 원숭이인데, 어, 재주가 많은 원숭이. 그래가지고, 어, 손오공이 저팔계랑 또, 또 한 사람이랑 다녔어. <laughs> 어, 응. 사오정. 그리고 스님이 한 번 따라다녔어. 삼장법사. <laughs> 이렇게가 한 팀이야. <laughs> 어, 그 중에서 손오공이 제일 재주가 많아요. 자, 우리 손오공을 한번 불러볼게요. 음. 손오공이 들어온다. 손오공이 들어온다. 이렇게 두 번을 하시는 거예요. 자, 준비 시작. 손오공이 들어온다. 손오공이 들어온다. 여기 주먹 치셨죠? 어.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펴볼게요. 어, 어. 자, 일, 이, 삼부터 잘 안 펴져. 어, 그럴 때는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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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해보면, 어, 여기가 힘이 생겨서 두 번째 때는 더 잘 펴져요. 사, 오! 이렇게. 자, 다시, 어, 시작. 손오공이 들어온다. 손오공이 들어온다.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폈어요. 그 다음에 접을 때는, 음, 접을 때는 리듬이 달라요. 빨리 접어야 돼. 일, 이, 삼, 사, 오. 접는 건 쉽죠? 어, 다시 한번 접어볼게요. 손가락 펴서 시작. 일, 이, 삼, 사, 오. 오. 잘하셨어, 잘하셨어. 어. 펼 때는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느리게 펴시고, 접을 때는 일, 이, 삼, 사, 오. 그리고 한 번 더 접어. 일, 이, 삼, 사, 오. 두 번을 접는 거예요. 어. 이제 처음부터 해볼게요. 준비 시작. 손오공이 들어온다. 손오공이 들어온다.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